나 때는 말이야도 훌륭한 분이 말하면, 아니 여러분도 그런 거 책에 자주 나오잖아요. 책에 막 그런 도서들 있잖아요. 막 스티브 잡스의 무슨 막 책 이런 거 이런 거 막 위인전 같은 거 보면은 거기 적혀 있는 거 그거잖아요. 나 때는 말이야 이렇게 어려웠단다. 이 나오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경우가 다른 거죠. 경우에 따라 다른 건데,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이 그게 괜히 나온 건 아닌 것 같아요. 괜히 나온 건 있었다는 거죠. 누군가 꾀병 부리고 엄살 부리는 녀석이 있었다는 거죠. 근데 이제 퍼지고 퍼진 거죠. 저렇게 얘기하니까 효과가 좋다. 어, 저 말 멋있네. 나도 해야겠다. 그러니까 그 쓸 수 있는 데랑 없는 데가 많은데, 이제 시대적 배경상 그때는 정말 그게 정말 힘들었지만, 이제 요새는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어서 뭐 그런 경우는 쓸 수 없게 된 뭐 이런 경우에 쓰는 경우에는 정말 어, 나쁜 경우겠지만 그냥 아닌 경우가 있다고요. 정말 쓸 데가 있는 경우가 있다니까요. 요즘 어린 애들은 말이야. 어? <laughs> 그건 화법의 일종이니까 뭐 어쩔 수 없다 봅니다. 화법의 일종이라서. 화병이 아니고 <laughs> 화병이 아니고 화법, 화법. 과장법이라고 하잖아요. 과장법이라고. 배우잖아요, 여러분들. <laughs> 중, 중학교 때. <laughs> 하늘만큼 땅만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너 엄마가 얼마나 좋아? 하늘만큼 땅만큼. 거짓말 치지 마라. <laughs> 이 새파랗게 어린 게 벌써부터 거짓말을 하네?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. 화법의 일종이니까 그거는 적재적소가 중요하다는 거지, 그 말 자체가 나쁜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정말로 꾀병을 부리고 있는 애한테 뭐라 그랬더니 그 꾀병 부리고 있는 애가 어휴 씨 꼰대질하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럼 그렇게 얘기한 사람은 나쁜 사람 되는 거 아니에요? 딴 데 가서 그렇게 언플하면 야, 그 사람이 나한테 이러더라, 어? 나 때는 말이야, 어? 이러면서 그 사람은 나쁜 사람 되는 거 아니에요? 말 자체는 나쁘지 않죠. 언제 썼느냐, 누가 그거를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썼느냐, 그리고 누가 어떻게 받아들였느냐, 이런 게 그러니까 진짜로 변수가 많으니까요. 어, 나한테 말이야 연락하려면 어 공중전화 어 줄을 어 백 원짜리 어 사람들이 어 다 안 해놓으면 어 수화기 위에다가 어 위에 사람 쓰라고 어 요즘 애들은 <laughs> 정이 없어 <laughs> 이러면서. 그런 거 말고 정말로 맞는 말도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걸 다 꼰대 꼰대라고 알아듣는 그런, 그렇게 받아들이도록 이제 이제 세상이 약간 그렇게 물타기가 됐다, 그런 게 있는 거죠. 요즘 애들은 말이야, 어? 그 온실 속 화초에서 자라가지고 뭐 쬐까만 힘들면 그냥 힘들다고 그냥 어? <laughs> 나 때는 말이야, 어? 피부도 뽀얘가지고 <laughs> 요즘 애들 말이야, 어? 피부도 뽀얘가지고 뭐? 오버워치? 우리 때는 말이야, 어? 산에 올라가서 그냥 노루 같은 거 잡아먹고 그랬지. 요즘 애들은 말이야, 어? <laughs> 배도, 배도 홀쭉해가지고.